예, 이제 시작하겠습니다. 뭐 이제 뭐 퀴즈. 맨 처음에 먼저 퀴즈부터 해야 되잖아요. 모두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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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리던 그 퀴즈가 시작됐습니다.
남북국은? 남북국이요?
남북국, 남북국.
<laughs> 남북국은 발해와 통일신라다.
정답은 O.
오!
발해. 고구려를 이은 발해. 발해. 이런 발해 특징이에요. 통일신라를 알아보기 전에 이런 신라, 삼국통일, 통일신라, 전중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통일신라 하면 생각나는 게 있어요. 뭐냐면 사람 이름이에요. 그리고 장보고 이 시기의 왕,
아, 뭐더라?
왕, 흥덕왕.
흥덕왕? 아. 장보고 때 왕이 누구라고요?
흥덕왕.
예.
마치겠습니다.